아프니까 주식이다. 아프면 환자지 뭐가 청춘이야 새끼야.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딸랑.
기분이 좋네요.
좋을 수밖에 없죠. 어제 730 드디어 넘었잖아? 아, 근데 어제 장중에는 진짜 이렇게 정말 혀끝만 이러고 나왔잖아.
그니까. 터치만 했지.
그랬는데 종가를 또 730을 뚫어버리니까 기분이 좋지.
그러니까. 어제 방송하고 나서
4달 만이라며. 응.
730을 터치하고 방송 종료할 때는 722까지인가 밀렸었어.
응. 그래, 되게 초반이었어.
그래가지고 에이씨 이랬는데 방송 끝나고 침대에 누우니까는 다시 또 오르더라고.
응. 아, 그래?
그래서 결국 나 4시에 넘게 잤잖아. 아, 맨날 그런 얘기를 태백방에서 하거든. 아, 이럴 거면은 그냥 새벽 4시까지 방송하자고 사람들이. <laughs> 어차피 방송 끄고 바로 안 잘 거면은 새벽 4시까지 방송하자고.
초보세요? 그럼 너도 살자. 어? 너도 좀 살자.
아우, 나 피곤해 죽겠네. 근데 진짜 잠 못 자가지고.
당연하지.
맛있어?
응, 맛있어. 어쩜 이렇게 맛있게 끓여. 고기가 진짜 진해. 응.
그래서 이제 너의 내가 맨날 항상 일부 수익 실현하고 싶다고 한 730대쯤 오면 그랬잖아.
음.
어때? 이제 마음이 어때?
음. 여전히 나는 일부 뭐 너가 하자고 하면은 할 수 있어.
음,
근데 우리가 또 사람이 진짜 죽으란 법은 없다고 살 길이 생겼잖아.
음,
왜냐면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이유는 우리가 이사를 앞두고 계약금을 내야 되는데 그 계약금 하려면은 그 몇천만 원이니까 어쨌거나 테슬라 주식을 팔아야 되는 건데 혹시라도 우리가 필요한 그 시점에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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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니까 나는 그래도 이제 조금 내가 생각했을 때 괜찮은 가격에 일단은 조금 일부를 팔고 그 우리가 꼭 써야 되는 그 자금만은 좀 마련을 해놓고 싶었던 건데 살 길이 생겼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제는 괜찮을 것 같아.
안 팔겠다?
아니, 좀 팔아도 돼. <laughs> 좀 팔아서 뭐 좀 쓰지 뭐.
아, 아버지는 어떻게 하신대?
응. 안 그래도
아버지도 맨날 뭐 우리가 오시면 한 730쯤 오면은 파시자고 막 그랬었잖아.
응, 응, 맞아.
어떻게 하신대?
아빠 전화 왔어 아침에.
연락해봤어?
안 그래도 어, 테슬라 많이 올랐더라 그러고 아빠 올랐어.
아, 아침에? 아침에?
그래서 아빠 어떡할 거야 730인데 했더니 그냥 둬 그러던데.
아, 그래?
나 역시 우리 아빠 딸이야. 마음이 똑같아. 응. 아빠도 뭐 이제 굳이 돈 쓸 데 없는데 아빠 필요 없는 거지. 팔아서 뭐 하겠어. 아빠 또 따로 뭐 사고 싶은 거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항상 뭐 급하게 돈 필요하신 건 아니신가 보구나. 뭐 쓸 데가 있으신 거나.
음, 음.
야, 근데 이거야. 야, 너 뭐야, 2천만, 아, 2천만 이래. <laughs> 2천 유튜버가 목이 너무 늘어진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아, 집인데 어때? 다 쨍쨍한 옷 입고 있나 집에? 다 이러고 있어.
아, 하긴. 집인데, 그치?
야, 집에서 막 드레스 입고 있어? 그게 더 이상해.
하긴, 오히려 그게 더 우리한테는 그렇게 영상 찍으면 더 어색할지도 몰라.
응, 그게 더 이상해.
되게 더 부자연스럽고.
아, 그리고 근데 내가 진짜 좀 불만이야.
왜?
건조기를 쓰니까 옷이 여기가 다 이렇게 돼. 말짱한 티가 없다? 좀 사고 싶어.
팔자. <laughs> 어? T사로 팔자. <laughs> 여보.
그래서 이제 어쨌든 4월 27일 이후로, 4월 27일 이후로 4개월 만에 한 번도 정복하지 못했던 730대를 뚫은 거야.
응? 아.
분명히 이건 좋은 추세야.
아, 당연하지.
왜냐면 차트상으로도 봐도 아무도 모르는 사람을 봐도, 진짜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제 차트 딱 봐도 어쨌든 이게 상승하는 추세로 이제 바뀐 거니까 어쨌든 이제 좋은 시그널인 것 같긴 해.
아, 당연하지. 음.
그래서 이제 어?
완전 탈출할 것 같아? 이 길고 긴 이 박스권을?
그랬으면 좋겠지. 뭐 탈출할 것 같아 라는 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또 이렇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여서 모르지.
아, 또 맨날 모른대.
그럼 어떻게 알아? 이거 안다고 얘기하면 안 되지. 하지만 이제 항상 희망적인 거지. 이제 항상 이제 뭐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래.
부정적인 것보다 나으니까. 어떻게 장기 투자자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장기 투자를 하냐? 못 하는 거니까.
맞아.
일단은 오늘 또 마지막 8월달 마지막 장이거든. 8월 31일 오늘 마지막 날이야.
어, 그래? 음.
그래서 오늘 마지막 장까지도 왜?
공포의 9월.
<laughs> 왜 공포의, 아, 공포의 9월?
작년이 생각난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장까지 딱 잘 마무리해주고, 그리고 9월 달에 딱 전고점 뚫었으면 좋겠네.
9월 달에 모두가 하락을 예상할 때 우리는 전고점을 기대해본다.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주식시장은 많은 사람들이 예측한 거대로 해가지고 돈을 벌게끔 하지 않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있을 때, 전고점을 뚫는 거지.
괜찮네. 그러다 떨어지면 너 혼자 완전 개욕바가지 뒤집어 쓴다.
아, 그러면은 뭐 다 같이 줍줍하면 되지. 다 같이 줍줍해야지 뭐.
<laughs> 돈이 없는데 어떻게 줍줍해?
어?
응? 돈 없는 사람은 어떡합니까?
그럼 버텨야지. 그럼 뭐. <laughs> 버텨야지, 버텨야지.
맞아. 뭐 어떻게 방법 있어? 떨어지면 버텨야지.
그때 얘기했지만은, 그냥 9월 달에 떨어져도 그냥 주식시장이 성장하고 더 우상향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지나가는 그냥 하나의 그냥 진짜 방지턱 수준의 그냥 출렁거림일 뿐이야. 그 출렁거림을 못 견디면은 장기 투자 못 하는 거지. 그렇지 않아?
근데 진짜 무슨 코로나나 막 옛날에 막 금융 막 뭐지?
어.
막 서브프라임 막 이런 거처럼 진짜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 정말 훅! 그런 거는 진짜로 위기이고 그런 것 같은데 그런 위기를 겪어가는 과정에서 테이퍼링이고 금리 인상이고 이거는 어쨌거나 가야 되는 거잖아.
그치. 뭐 이제 어차피 해야 되는 거야. 그거는 뭐 서브프라임 정도의 수준의 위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위기는 딱히 아닌 것 같아.
그냥 이제 그거는, 그냥 그거는 어차피 이 증시가 성장하려면은 어차피 지나가야 되는 그냥 과정 중에 하나인 거고.
예견된. 야, 아프니까 주식이다.
어?
<laughs> 그거 봤어, 유병재? 아프면 환자지 뭐가 청춘이야, 새끼야.
어, 맞아, 맞아.
봤어?
유병재 명언이잖아.
아, 웃겨.
그러니까 그냥 그런 언덕이나 그런 둔턱 같은 거를 출렁거릴 때 그거 가지고 못 견디고 하는 거면은 장기 투자 못 하지.
맞아.
어차피 좋은 기업의 주가는 계속 오를 테니까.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는 진짜 미국 주식을 해가지고 진짜 좋은 기업의 주식을 항상 우상향한다는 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버티기 힘들지.
근데 이게 테슬라니까 가능해, 우리는. 그러니까 테슬라처럼 이제 괜찮은 회사니까.
맞아. 야, 애플 봐봐, 구글 봐봐, 페이스북 봐봐.
그러니까.
어제 다 신고가 썼잖아.
맞아. 맞아.
걔네라고 앞으로 또 한번 출렁거리고 또 신고가 안 쓸 것 같아?
작년에도 8월에 걔네 신고가 쓰지 않았어?
몰라.
그래갖고 내가 8월에 막 팔자 그랬는데 그래도 9월에 아이씨.
아, 그랬나?
아, 불길해. 아, 불길해.
그러니까 걔네들 봐봐.
아이씨.
걔네들도 어쨌든 출렁출렁 거리지만은 어쨌든 모르잖아. 들고 있어야 돼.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이 분명 승리한다.
그래.
잘 먹네.
맛있어.
어. 아니, 밥 안 주냐?
응? 살 빼.
아, 진짜, 진짜 치사하게 진짜 지만 먹고 있네.
응?
내 건 봐봐. 여러분 제 거 없어요.
누구한테 말해? 도시락 먹어.
알았어.
맛있어. 어제 730 터치하자마자 완전 매도 물량 쏟아지더라고. 우리 태미인 분들 물량 털린 거 아니겠지? 여러분들 꽉 쥐고 계셨죠? 우리 물량 털리지 말고 끝까지 화이팅! 아직도 찍어? 맛있어.